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을이 깊어가면 항상 김현승 시인의 시를 떠올리곤 합니다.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은 누가 뭐라 해도 풍요의 계절이요, 추수의 계절이요, 열매의 계절입니다. 가을의 기쁨은 결국 열매에 있습니다. 열매를 보는 기쁨, 열매를 거두는 기쁨이 농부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요 즐거움인 것입니다. 곡식의 알알이 영글어가고 열매가 무르익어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행복해하고 즐거운데 일 년 내내 땀 흘려 수고했던 농부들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거두는 열매를 보고 말할 수 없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많이 거두고 살면 하나님께서는 말할 수 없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얼마나 많이 거두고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농부는 쭉정이를 집에 가져가지 않습니다. 알곡만 모아서 집으로 가져갑니다. 쭉정이는 제거해버리고 알곡만 가져가는데 쭉정이와 알곡을 분리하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요즘도 종종 사용합니다마는 바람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바람이 부는 곳에서 공중에다 곡식을 던지면 쭉정이는 바람에 날려가고 알곡만 남습니다. 가라지나 쭉정이는 다 바람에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농부는 바람을 이용해서 알곡만을 집으로 가져가는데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도 알곡 인생만 찾으십니다. 바람에 날아가는 쭉정이 인생은 찾지 않으시고 알곡 인생만 찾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바람 타는 쭉정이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도가 바람에 날아가면 안 됩니다. 문화의 바람, 유행의 바람, 죄악의 바람, 음란의 바람, 오락의 바람, 온갖 타락의 바람이 불어와도 그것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끝까지 복된 자리를 지키고 끝까지 은혜의 자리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바람에 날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지요. 세상에 바람이 들어서 폐가 망신하고 무너지는 사람들이 셀 수가 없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많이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저 여자 바람났단다. 저 남자 바람났대.
처음에 저는 바람났다고 하는 말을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행실이 좋지 않은 여자나 남자가 바람난 여자나 남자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바람이 들어오면 사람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지고 행복한 인생도 무너지고 다 무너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람 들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바람이 들어서 좋은 것은 없습니다. 하다못해 우리가 즐겨 먹는 무도 바람이 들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맛없는 것이 바람든 무인 것을 여러분 잘 아시죠? 사람이나 먹을 것이나 바람이 들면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사람이나 먹을 것이나 바람 들면 안 된다. 바람 타지 말자. 아멘입니까? 여러분, 바람 들면 안 됩니다. 절대로 세상에 바람 타지 말고 언제나 건강한 모습으로 살면서 우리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일체 바람에 흔들린 적이 없습니다. 다니엘을 보십시오. 세상의 바람이 거세게 불어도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살았잖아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성결하게 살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 세우시고 당대의 강국인 바벨론에서 평생을 총리로 살아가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 그렇게 미워하고 모함하고 노예로 팔아먹고 감옥에 집어넣어도 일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유혹을 하고 그렇게 사람을 은밀한 곳으로 끌고 가려고 해도 요셉은 절대로 그 세상의 바람을 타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셨습니까? 삼십 세 젊은 나이에 애굽의 총리가 되어 널리 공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게 하셨습니다. 세상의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잘 믿으면 이렇게 만 가지 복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세상의 바람이 아무리 강하게 불어도 세상 속으로 끌려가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바람이 불 때 자꾸 밖으로 나가는 것은 쭉정입니다. 키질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알곡은 위로 올릴수록 안으로 아멘 아멘 하면서 들어오는데 쭉정이는 바람을 타고 노맨 노맨 하면서 자꾸 밖으로 나가잖아요. 목사님, 진짜로 노맨 노맨 소리가 들립니까? 그런데 제 귀에는 들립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때가 되면 농부가 낫을 들고 곡식이 있는 들판으로 가듯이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도 장차 성도들을 천국 창고로 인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십니다. 모든 곡식들이 주인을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 알곡 성도들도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면 하나같이 들림을 받고 가장 영광스러운 천국에서 승리의 면류관을 받아쓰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교회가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밤하늘의 십자가는 그렇게 많은데도 예수 열매가 없다는 것 때문입니다. 예수 열매는 없고 입만 무성해서 세상이 이처럼 어둡다는 것입니다. 사실이 그렇습니다. 예수의 사람들이 예수 열매를 많이 맺어서 이 땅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예수의 향기가 되어 산다면 세상이 이처럼 어둡지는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사랑의 열매, 화평의 열매, 공의의 열매, 성결의 열매를 많이 거두었다면 이토록 힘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깊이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나는 예수 열매를 얼마나 거두고 사는가? 나는 이, 이대로 살아도 되는 것인가? 오늘의 본문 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신다. 열매가 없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지를 쳐버리신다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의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접붙임 바 된 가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로부터 끊임없이 생명력을 공급받습니다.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말씀을 받습니다. 보호를 받습니다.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여 좋은 열매를 풍성히 거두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크고 좋은 열매를 많이 거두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열매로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좋은 열매, 예수 열매를 많이 거두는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의 포도나무 비유가 그 비결을 가르쳐줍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그의 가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포도나무를 가꾸는 농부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농부이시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그 포도나무의 가지라고 하는 비유는 분명히 각자의 역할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농부는 농부대로, 나무는 나무대로, 가지는 가지대로 할 일이 다릅니다. 그렇다면 가지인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은 그것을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포도나무에 가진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생명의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포도나무 가지가 결실하려면 먼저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포도나무는 나무 중에서 가장 볼품이 없고 쓸모없는 나무입니다. 재목으로도 별 가치가 없고 땔감으로도 별로 쓸모가 없는 나무입니다. 그러나 열매는 그 어느 과일보다 맛이 좋지요. 포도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 중에 하나인데 특히 잘 익은 캠벨 포도는 그 맛이 얼마나 좋은지 저는 일 년 내내 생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좀 아쉽더라고요. 어쨌든 포도 열매는 맛도 좋고 수량이 풍성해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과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열매를 맺는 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바로 가지가 포도나무에 잘 붙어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가지가 포도나무 본체에 붙어있기만 하면 포도나무는 모든 가지들에게 적당한 양분과 수액을 공급합니다. 땅속에서부터 양분과 수분을 빨아들여서 그것을 계속 가지에 보내줍니다. 그로 인해 가지는 열매를 풍성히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지는 항상 나무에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가물어도 붙어 있어야 하고 비가 와도 붙어 있어야 하고 바람이 불어와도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가지가 아무리 가냘프다 해도 일단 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 열매를 거두려면 먼저 생명의 포도나무가 되시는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이 땅의 그 어느 인생도 생명의 본체가 되시는 예수님 밖에서는 아무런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제 아무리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라 해도 예수님 밖에서는 인생의 열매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품을 떠나서 사는 인생은 반드시 허무로 끝나고 실패로 끝나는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경영학자인 알트 링크레터는 미국 정부의 고문으로서 박사학위만 열 개를 가진 수재였습니다. 별로 놀라지도 아니하시는데 박사학위 하나만 받기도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박사학위를 열 개를 받았어요.
이 사람은 디즈니랜드를 만든 사람이기도 한데요. 그는 모든 일이 마음먹은 대로 되던 듯 하니까 자기 능력을 과신하면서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세상에 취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딸 다미안이 가출을 해버렸습니다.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데 얼마 후에 딸에게서 편지 한 통이 날아왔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아빠, 제 인생은 제가 책임질 테니까 일체 제 인생에 관여하지 마세요. 그런데 그 편지가 마지막 편지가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딸은 그 편지를 보낸 후 얼마 있지 않아 마약에 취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스물한 살의 짧디 짧은 생을 마감해버렸습니다. 그 일로 인해 알트 링클레터는 깊은 절망과 좌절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생겼는가? 이것이 누구의 잘못이란 말인가? 그런 딸의 자살을 계기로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자신이 하나님을 떠나서 어린 딸에게 바른 신앙을 심어주지 못한 것이 불행의 원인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 크게 회개했습니다. 즉시 손들고 돌아왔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두 손 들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돌아왔는데 그 손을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부흥사 목사님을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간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생에는 네 가지 성공 비결이 있습니다. 첫째, 겸손해야 합니다. 저는 교만하다가 무너졌습니다. 둘째, 인내해야 합니다. 살아가다 자식이 죽는 것과 같은 절망적인 일이 생긴다 해도 인내해야 합니다. 셋째, 용기를 잃으면 안 됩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용기를 갖고 살아야 합니다. 넷째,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사십시오. 이것이 알트 링클레터의 간증이고 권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은 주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주님을 떠나면 얻는 것 같으나 잃어버리고, 자유한 것 같으나 자유하지 못하고, 성공한 것 같으나 실패로 끝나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습니다. 바로 그것처럼 인간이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을 떠나면 반드시 실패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또 본문 오 절을 통해 친히 말씀하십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떠난 인생은 이미 영적으로 사형 선고를 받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떠난 인생은 살아있어도 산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두 발 딛고 서 있다 해도 영적으로는 이미 죽어 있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주님 떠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땅의 모든 불행의 원인이 우리 주님을 떠나 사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문호였던 솔제니친은 이렇게 고발한 적이 있습니다. 볼셰비키 혁명으로 육천만 명이 죽은 원인은 인간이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미국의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은 도서관에서 책을 지키면서도 그것을 읽을 줄 모르는 개와 같다. 얼마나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나무의 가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가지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수분과 영양분은 나무의 본체에서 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가지와 같은 우리 인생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생명의 포도나무가 되시는 주님만이 참 생명이시고 주님만이 위대하시고 주님만이 전능하시고 주님만이 영원하신 것이지, 우리는 주님을 떠나면 그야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조금만 돈이 생기면 주님을 떠나지요. 조금만 성공하면 주님을 배신하지요. 조금만 잘 되면 주님께 등을 돌리죠. 얼마나 어리석은 인생들입니까? 우리 인간의 능력은 몸에 있지 않습니다. 지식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정보나 기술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과 하나 되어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끊임없이 의지하고 주님을 위해 봉사할 때 우리의 인생이 영원히 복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주님과 하나 되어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우리 인간은 생명의 포도나무가 아닙니다. 의지할 것이 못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들을 향해서 우리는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얘들아, 나는 생명의 포도나무가 아니다. 너희는 오직 생명의 포도나무가 되시는 예수님께만 붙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해야 된다고요. 배우자에게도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여보, 오직 예수님께만 붙어 있으시오. 어떤 남자는 자기가 생명의 포도나무라고 착각을 하고 큰 소리 칩니다. 이반 나에게만 붙어 있어봐. 그러면 평생 호강시켜줄게. 오빠 한번 믿어봐. 오빠 한번 믿어보라고 큰 소리 치는 남자들이 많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절대로 속지 마세요. 그런 말은 다 허풍입니다. 저도 남자니까 잘 압니다마는 그거 다 허풍이라고요. 오빠 믿었다가 코가 깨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사랑의 대상에 불과하지 인간이 절대적인 믿음의 대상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인간을 어떻게 끝까지 의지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생명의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딱 붙어 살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항상 은혜 받고 항상 능력 받고 항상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가지인 우리는 스스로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이 절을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포도나무는 우리가 아는 대로 유실수입니다. 목재용도 아니고 관상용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포도나무는 열매가 생명입니다. 열매가 많이 맺혀야 하고 그것도 좋은 것으로 수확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농부들은 좋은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종종 가지치기를 합니다. 필요 없는 가지나 병든 가지는 전지해버립니다. 충실한 가지를 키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잘라버리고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실 가지 입장에서는 가지를 잘라내는 것이 힘든 일이죠. 생가지를 잘라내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아픈 일입니까? 그러나 주인은 사정없이 가지를 제거해버립니다. 귀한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과감한 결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지인 우리는 스스로를 항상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병든 가지를 제거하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신앙이 잘 자라다가 멈춰 있는 성도들을 보면 끊을 것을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 술을 끊어야 하는데 술을 끊지 못합니다. 도박을 끊어야 하는데 도박을 끊지 못합니다. 주일날 예배를 드리지 않고 다른 데 가는 것을 끊어야 하는데 그것을 끊지 못합니다. 동창회나 친목계나 취미활동이나 운동 모임 때문에 주일 성수를 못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어떤 성도는 돈에 대한 지나친 욕심 때문에 믿음이 자라지 않고 어떤 성도는 지나친 오락 때문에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신앙 성장에 방해가 되는 것을 과감히 끊기만 하면 되는데 그 결단을 못해서 항상 그 자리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끊어야 할 것을 과감히 끊어서 좋은 열매 많이 거두고 믿음의 큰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냥 믿음의 조상이 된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위대한 신앙은 끊어야 할 것을 과감히 끊었을 때 한 단계씩 올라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너는 너의 고향을 떠나라 하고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세상의 모든 미련을 끊었습니다. 하갈을 통해 낳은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하실 때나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실 때 아브라함은 부자지간의 육적인 관계도 과감히 끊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믿음의 조상이 되고 모든 사람들의 축복의 통로가 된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끊어야 할 것을 끊고 가지치기 해야 할 때 과감히 가지치기를 하면 범사에 승리하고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인상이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이 잘라버려야 할 가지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혹시 세상 욕심의 가지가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 쾌락의 가지가 있지는 않습니까? 시기의 가지, 질투의 가지, 미움의 가지, 원망의 가지, 불평의 가지, 염려의 가지가 무성하지는 않습니까? 만약에 이런 가지가 무성하다면 오늘 이 시간부로 과감히 잘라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잘라내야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흔히 인간은 소유와 지식과 기술과 경험에 의해서 산다고 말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 마음의 소속입니다. 내 마음의 소속. 내 마음이 어디에 속해 있느냐 하는 것이 문제라는 말씀입니다. 마음이 깨끗해야 좋은 열매를 거두고 마음이 자유로워야 좋은 열매를 거둡니다. 마음이 평안하고 든든할 때 좋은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내 마음의 현주소는 어디인가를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풍성히 거두지 못하는 이유가 내 마음의 상태에 있다면 오늘 우리는 그것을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아프고 힘들지라도 기꺼이 가지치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밤나무 중에 너도 밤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키가 이십 미터까지 자라고 열매도 탐스럽게 열립니다. 하지만 열매가 쓰고 아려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가리켜서 너도 밤나무냐 하고 핀잔을 주었는데 그때부터 나무의 이름이 너도 밤나무가 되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살면서 열매를 거두기는 했지만 그 열매가 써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없다면 세상 사람들도 우리를 조롱할 것입니다. 너도 크리스찬이냐? 네가 예수 믿는 사람이냐? 그렇게 우리를 조롱할 거라고요. 지금 잘라내야 할 것이 있다면 지금 잘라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더러운 욕망을 언제까지 끼고 살겠습니까? 세상의 헛된 욕심을 언제까지 붙잡고 살아가겠습니까?
열매를 맺는데 방해가 되는 병든 가지는 이 시간부로 다 잘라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썩은 가지는 다 제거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닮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가 있다면 그것을 과감히 잘라버리고 좋은 열매를 많이 거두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가을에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주님께 딱 붙어서 마음을 깨끗이 하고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좋은 열매 많이 거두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